믿음의 영적 논리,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아마 인간의 귀로 들을 수 있는 가장 혁명적인 말씀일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나 우리는 정확하게 반대로 말하곤 합니다. 심지어 가장 영적인 사람들마저도 그러나 내가 살아야 해. 돈이 많아야 해. 옷도 필요하고 먹고 살 것이 필요해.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가장 큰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순서를 반대로 만드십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당신 삶의 최대 관심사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로 인해 염려에 빠지지 말라고 하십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마태복음 6장 34절. 주님의 관점에서 사람들이 삶의 수단에 대해 염려하는 것은 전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사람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들의 삶에서 가장 주된 관심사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외에는 다른 모든 것에 대해 염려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염려가 너희들의 삶을 주관해서는 안 된다. 오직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집중하라. 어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대해 부주의함으로 인해 고생합니다. 그들은 마치 돌봐야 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땅에서의 일들에 대해 부주의합니다. 이러한 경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부주의를 합리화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삶의 최대 관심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첫째로 두고 다른 모든 것은 그 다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실현될 수 있도록 성령께 우리 자신을 의탁하는 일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힘든 훈련 중 하나입니다. 제가 결혼 주례할 때 이제 기도를 해야 할 때가 있어요. 특별히 다른 분이 기도를 맡을 때도 있지만 제가 기도를 해야 할 때면 꼭 빠짐없이 하는 기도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여기 서 있는 두 사람이 살면서 필요한 게 참 많습니다. 건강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하고 만남의 복도 필요하고 자녀의 복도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이 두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맛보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요. 목회를 하면서 보면은요, 정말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우리는 모두 다 잘 압니다. 왜냐하면 육신을 가지고 사는 우리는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일, 먹고 사는 문제, 의식주 등이 그게 더 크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이걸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의 가장 큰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사느냐 하는 것이라고요. 남 얘기할 거 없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뭐가 더 큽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아니면 내가 사는 문제입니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내가 사는 문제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 우선순위의 문제지요.
무엇을 먼저 하느냐, 무엇에 더 마음과 관심을 두느냐의 문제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그것을 최대 관심사로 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된 사람은 다른 세상적인 일들로 인해 그리 큰 염려와 걱정을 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신데 그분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염려와 걱정 속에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자신의 일이 먼저인 사람은요, 늘 염려하며 살아요. 늘 걱정하고요, 늘 근심하며 삽니다. 자기 일에 우선순위를 둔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말과 같거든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라는 말과도 같아요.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이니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 힘도 능력도 없는 사람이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지려니 염려, 걱정, 근심 이런 게 앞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는 것은 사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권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 삶의 최우선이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반드시 역사하세요. 분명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내 힘으로 사는 인생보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사는 인생이 더 복되고 더 잘 살 수밖에 없음은 두말할 필요 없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 그것처럼 우리에게 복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권면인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것은 내 삶을 내팽개쳐 놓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사람은요, 오히려 자신의 삶에 더 충실합니다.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최선을 다해요. 그런데 신앙을 핑계로 자기 일에 열심을 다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건 굉장히 잘못된 신앙생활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이걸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대해 부주의함으로 인해 고생한다고요. 그들은 마치 돌봐야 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는 겁니다. 이러한 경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는 것은 먼저 해야 할 것과 그 다음에 해야 할 것을 잘 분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앞에 중요한 것을 하고 나면 그 나머지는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 아니라고요. 그건 직무유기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삶에서 누구보다 성실해야 돼요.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목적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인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과 이 세상에서 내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잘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보다 내 삶을 구하기가 쉽고요. 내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기보다 적당히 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묵상 마지막에서 이런 말을 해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실현될 수 있도록 성령께 우리 자신을 의탁하는 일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힘든 훈련 중에 하나라고요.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도 성령님께 자신을 의탁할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하다는 거지요. 그러나 내 자아와 죄성이 살아있는 우리들에게 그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우리가 되도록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이 주님 주인 되신 삶으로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풍성한 꼴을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